네, 오늘은 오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이고요. 제목은 지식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삶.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또 마음으로 깨우쳐 알아서 순종하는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절 어, 찬양으로 이제 고백합니다. 어, 이제 기도라고 고백하는데 사실 찬양이죠. 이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의 속성을 이제 이야기하고 사 절에서 팔 절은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구 절, 십 절은 성도와 악인의 결말, 이렇게 크게 어, 네 단락으로 구분 지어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한 절씩 볼 텐데 한나가 기도했다라고 하지만 이 기도는 어, 이제 찬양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기도와 찬양이 크게 그 의미가 어, 다르지 않죠. 예, 곡조가 있는 기도, 예, 찬양이니까.
어, 자, 보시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자, 제가 여기 체크를 이제 했는데요. 이제 반복되는 단어, 단어들이 있죠. 먼저 내, 또 내, 내, 내. 그래서 지금 이 짧은 한 절에 어, 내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한나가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내가 경험했다는 거죠. 내가 체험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이제 경험하는 거죠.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할지어다. 맛보는 거죠. 그래서 시인은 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정말 내 영혼, 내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그 기쁨과 어, 감격을 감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를 지금 반복하면서 자기가 맛봤다는 거예요. 자기가 경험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체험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 자기가 맛보고 경험하고 체험하면요, 어, 그 찬양이 그 가운데 터져나오는 그 찬양은 진짜고요. 그 사람이 어, 전도할 때는요, 그 전도가 힘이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어, 들어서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내가 경험하고 체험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있을 때 어, 뱀이 아담을 공격하지 않고 하와를 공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아담은 직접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대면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받았지만 하와는 직접 받지 못하고 아담을 통해서 말씀을 이제 듣게 되죠. 그래서 하와가 어, 말씀을 약화시키기도 하고 또 약간 이렇게 부풀리기도 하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받지 못하는 모습을 창세기에서 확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사탄에게 틈이 되어서 공격을 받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여러분 이 신앙생활 할 때 어, 말씀을 이렇게 듣거나 설교 들으면서 또 큐티를 하면서 다 좋은데 내가 경험해야 되는 거죠. 부모님이 경험한 하나님, 목사님이 경험한 하나님에서 머물면 안 되고 내가 그 좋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 하나님과 교제의 기쁨, 이런 것들을 음, 누리고 내가 맛보고 내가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능력이 나오는 것이에요. 능력, 능력 있는 성도. 예. 그래서 지금 이 한나는 내가 맛봤다는 거예요. 이 감격이 막 느껴지죠. 여기 어, 말미암아가 또 반복되고 있습니다. 말미암아, 말미암아. 이 말미암아는 통해서죠. 통해서. 여호와로, 여호와로 인해서, 여호와를 통해서.
지금 어, 내 기쁨, 내 승리, 예, 내 구원 다 누굴 통해서 주어졌다? 여호와를 통해서 주어졌다. 그래서 지금 시인은 지금 철저하게 어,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이런 기쁨과 구원과 승리를 얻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이 절에서 하나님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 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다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이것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기쁨, 이 승리, 이 영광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 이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하나님만을 드높이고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예, 음, 이런 하나님으로 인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 하나님에 의한 삶, 예, 이런 것이 예, 너무나 중요하죠. 지금 시인은 철저하게 여호와를 어, 이렇게 드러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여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은 권세를 상징하는데, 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 이 말은 내가 승리했다 이 뜻이에요. 어, 지금 한나가 어, 참 원수들에 의해서 참 눌려 있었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내가 크게 승리했다. 내 뿔이 높아졌다. 이 말은 승리했다. 큰 승리를 거뒀다. 그리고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원수들 향해서 입이 이렇게 크게 열렸다는 것은 뭐냐면 원수들을 향해서 이제 할 말이 있다는 거죠. 예, 어, 말을 다 털어놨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원수들 향해서 입이 크게 열렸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어, 원, 예, 자기를, 아니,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이제 자랑하는 이런 고백을 지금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 문제를 향하여 또 원수들을 향하여 또 환경을 향하여 어, 우리가 입을 크게 열 필요가 있습니다. 입을 크게 열어서 다른 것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드높이는 그런 말을, 그런 고백을 우리 입술을 통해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중요한 이야기, 예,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에 무릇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온다는 거죠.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이에요. 지금 이 한나가 어, 마음에 뭐가 가득하죠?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승리가 가득한 거죠. 은혜가 가득한 거죠. 그러니까 입을 통해서 뭐가 나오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고백이 나오는 거죠. 원수들 향해서 이렇게 뭐 쌤통이다, 하나님 나 승리하게 하셨지 하면서 원수들 향해서 자기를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또 원수들을 공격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드높이는, 찬양하게 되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자, 지금 한나는 하나님의 그 구원을 기뻐하는 모습 보게 됩니다. 어, 이 구원을, 구원의 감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구원의 감격? 예, 구원의 감격.
어, 이제 구원의 감격이 한나의 마음속에 가득한 것이죠. 예, 이 구원의 감격으로 터져나온 노래를 이제 새 노래라고 부르고요. 이 구원의 감격이 성도에게 있어서 아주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핵심적인 기쁨이 되어야 하는 거죠. 여러분, 천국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가 누리고 있는 또 우리가 받은 천국은 여러분 우리가 어, 정말 일평생 아마 상상할 수 없는, 다 가늠할 수 없는 그런 곳일 것이에요. 근데 그것을 소유한 자의 감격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받았다는 거죠. 모든 것을 다 받았다. 그런 자의 감격, 그런 자의 기쁨이죠. 어, 자, 이 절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 그러면서 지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고 있고 또 반석의 하나님, 반석 같은 하나님이심을 이제 드러내고 있죠. 이제 보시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있다 없다? 없다. 음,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 같은 분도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래서 하나님뿐이다. 하나님만이다. 이거를 지금 강조하고 있죠. 우리가 온전히 의지해야 할 이 반석, 온전히 의지해야 할 반석은 누구시냐? 어, 오직 하나님뿐이다. 이 말은 다른 것 의지하면 어, 다 어, 흔들리고 요동하고 망하지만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그분은 온전한 반석이시기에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요동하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요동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다. 이 말은 하나님 한 분만이 온전한 거룩하신 분인데 예, 여러분 그분의 소유가 되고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때만 우리도 거룩해지는 거죠. 시인은 그 거룩이 어, 성도의 거룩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주어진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통해서만 성도도 거룩해지는 거죠. 이제 그 부분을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시니 반석 되신 하나님, 예, 우리의 유일한 통치자, 어, 우리를 거룩해 하시는 유일하신 분, 우리가 의지해야 할 유일하신 분이다 라고 이 절에서 고백하고 있고요. 자, 삼 절에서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라. 오만한 말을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라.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신다. 하나님이 다 어, 달아본다는 거죠. 무게를 달아보는 게 아니고요. 행동을 달아보신대요. 예, 지식의 하나님이다 이 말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죠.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우리의 행동을 다, 달아보시고 우리의 말을 달아보시는 거죠. 어, 알고 계신 하나님. 자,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마음에 있는 게 입으로 나온다고 우리의 음, 마음이 입으로 나오고 그것이 이제 사실 행동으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무엇으로 채우냐가 참 중요하죠. 오늘 한나는 오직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 오직 우리가 의지해야 하나님, 유일하신 분, 그분으로, 그분의 말씀으로, 하나님으로 너희 마음을 가득 채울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룩한 성도의 삶, 그런 행동이 나온다라고 지금 이 절과 연결해서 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어, 달아보시는 하나님, 자, 이걸 보면서 우리가 뭘 이제 알아야 되냐면, 자, 어, 두려움을 가지셔야 돼요. 누-, 누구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워하는 마음, 어, 하나님을 향한 이제 눈치, 하나님을, 하나님의 눈치를 볼 줄 아는 거죠. 어, 우리가 어, 분노하고 쉽게 범죄하는 이유는 어, 지식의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이에요. 무지. 지식의 하나님, 달아보신 하나님에 대한 무지, 그분에 대한 너무나 이 무감각함 때문에 우리가 쉽게 분노하고 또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범죄에 우리가 어, 서슴없이 그 범죄들을 짓는 것이죠. 예, 지식의 하나님, 예, 이분을 바라보시고 달아보시는 하나님 앞에 예, 우리가 그분의 눈치를 보며 그분을 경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달아보시고 함량 미달이면 여러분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 다 된다 된다 잘 될 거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wait 하면, 예, 달아보시고 너 함량 미달이야 라고 하시면 어, 안 되는 거고요. 다 안 될 거야 라고 해도 하나님이 딱 무게를 달아보시고 패스하면 열리는 것이에요. 예, 결국은 달아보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예, 모든 어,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 부분을 이제 사 절부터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결국은 어, 역전의 하나님이시요, 반전의 하나님이시요, 어, 살고 죽게 하는 어, 생명의 주관자 되시고, 또 이렇게 모든 것의 승패가 하나님 손에 다 있기 때문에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음, 하나님, 특별히 지식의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분의 눈치를 살피며 그분이 우리를 달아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가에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사람의 평가, 하나님의 평가, 늘 이 두 가지가 늘 우리 삶 속에 있는데 사람의 평가에 민감하기보다 하나님의 평가에 민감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평가에 민감할수록 여러분 자연스럽게 사람의 평가에도 우리가 본이 되는 모습을 살게 되는 거죠. 어, 그러나 하나님의 평가가 아닌 사람의 평가에 민감하게 되면 외식하거나 어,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속은 없는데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그 외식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평가에 민감하라는 말씀. 자, 그러면서 사 절에 용사의 활을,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을, 힘으로 띠를 띠도다. 자, 용사는 막 일어나야 될 것 같은데 꺾여지고, 넘어진 자는 이제 완전히 죽어야 할 것 같은데 힘이 넘쳐가지고 띠를 띠는, 지금 반전이죠. 사 절, 오 절도 반전이죠. 어, 애가 없던 사람은 이제 일곱을 낳고, 일곱은 이제 음, 꽉 찬 수잖아요. 완전 수잖아요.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해지는, 풍족한 자는 이제 줄이게 되고, 줄이던 자들은 어, 배불리 되는, 풍족하게 되는, 이런 모든 반전의 하나님. 그래서 사 절과 오 절은 너희들 보는 대로 되는 거 아니다. 누가 봐도 이 사람 풍족할 것 같고, 누가 봐도 이 사람 잘 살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엎으시면 얼마든지 엎어진다. 다 망할 거다라고 한 사람 하나님이 얼마든지 역전시키신다. 예, 다 하나님 손에 있다를 아주 강조하기 위해서 역전의 하나님을 지금 반전의 하나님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육 절과 칠 절은 이제 주관자 되신 하나님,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고 높, 낮추기도 하고 높이기도 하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입니다. 진짜. 예, 하나님 손에 다 있어요. 하나님이 낮추시겠다고 하시면 그 누가 여러분 어, 도와도 어, 낮춰지는 거죠. 하나님이 높이시겠다 하면 그 누가 뜯어 말려도 높아지는 것이죠. 살고 죽는 것도 주님 손에 있어요. 다 모든 것을 쥐고 계시는 어, 주관자, 주권자, 주관자 누구시라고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나아가 어, 어, 우리를 영광의 자리로 이끄시는 분, 예, 누구시다? 예, 바로 어, 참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이시다. 여기 보면은 어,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땅을 떠받치는 기둥들. 이제 이거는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이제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한 거고, 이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어떤 하나님의 이 질서와 어떤 하나님의 그 섭리와 이런 걸 뜻하죠. 하나님의 그 뜻하신 바의 그 질서들의 그 원리들에 의해서 자연 만물과 이 세상이 움직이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주가 되시고 모든 것을 컨트롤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이렇게 기둥이라는 표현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러면서 이제 구 절에 거룩한 자와 악인을 이제 비교하면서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신다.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죠. 행동을 달아보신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주목하셔서 그들을 책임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어, 달아보신 하나님은 악인들을 어떻게 돼요? 예, 심판 가운데로 이끌어 가셔서 잠잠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어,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능력 있는 자라도 어, 감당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못하는 거죠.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여호와를 대적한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예, 하나님의 그 손아귀에서 벗어날 어, 자가 없고 대적들은 철저하게 심판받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딱 나와요. 이 기름 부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사실 메시아를 가리키죠. 음, 이제 왕, 뭐 선지자, 제사장인데 이것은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가리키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그 뿔을 이야기하면서 권세를 얘기하면서 어, 예수님의 궁극적인 승리를 지금 한나는 어, 이렇게 찬양하면서 어, 이제 본인의 승리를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처음에 본인에게 주신 승리를 찬양했지만 어, 찬양하다 보니까 어, 성령께서 감화 감동으로 결국은 메시아의 승리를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지금 한나는 예수 그리스도, 이 메시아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승리를 주실 것에 대해서 노래하게 지금 노래되고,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진정한 승리를 우리에게 안겨다 주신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소망 예수님임을 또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래요, 여러분, 어, 오늘도 여러분이 맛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경험하셔야 되고요. 여러분이 누리셔야 되는데, 예, 어떤 누림이냐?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그것을 내가 맛보고 체험하고 누리셔야 됩니다. 근데 이러한 어, 내가 경험하고 맛보는 그 역사는요, 행동을 달아보시는 지식의 하나님을 어, 두려워하며 경외하며 나아갈 때, 예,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어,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으로 가득 채울 때, 예, 그렇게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한 날 지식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예, 이런 어, 심판의 하나님을 어, 우리 마음속에 가득가득 오늘 하루 종일토록 채워서 입으로 나오는 것마다 찬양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무슨 말만 하면 자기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죠. 무슨 말만 하면 자기를 또 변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거 다 멈추시고 여러분 마음에 이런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반전의 하나님, 주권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서 말만 하면, 입만 열면 그 주님을 높이고 자랑하는, 예, 그런 하루 되어서 그 지식의 하나님이 달아보실 때 통과되어서 하나님 놀랍게 그 앞길을 열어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